아, 남굴사 대표 김진철 목사입니다. 저희가 양주 땅굴 현장에서 이제 철수할 때에 이 발파석을 이렇게 여기서 이제 담아서 매송영락교회 전시실에 저희들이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이걸 한번 우리가 씻어봤어요. 씻어서 여기에 이제 그 씻어진 물, 물입니다. 물. 물이 뭐 우리 일반 그 시민들이 보면 시커멓지 않습니까? 물 자체가. 그래서 물론 우리가 작년에 그 이 발파석을 국가에서 인정하는 그런 연구소에서 우리가 그 분석한 결과는 그 발파, 그러니까 하약 성분이 바로 여기에 그 들어가 있다. 하약 성분이다. 이 시커먼 그 자체가 하약 성분에 우리 남굴사가 말하는 발파석이 맞다. 이러한 그 연구소 결과를 이천십사 년 시월 삼십일 날 저희들이 그 기자회견 때 우리가 발표를 했습니다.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, 지금 이제 그 매송영락교회 우리 남굴사 사무실에 가면 그 소위 규산소다라는 그 접착 성분이 융해되어진, 우리가 그 뭐 규산소다, 뭐 우리가 말하는 산화실리콘, 이게 덩이체, 그 융해되어진 물도 있고 덩이체 그 산화실리콘도 있습니다. 뭐 그것도 검사했을 때 규산소다라는 접착 성분이 있다. 공사장에서 사용하는 거. 그리고 이제 최근에 우리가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오일 그 경기도 남양주 수석동 야산에서 그 오십 밀리미터 우리가 시추 캐싱 작업을 통해서 어 일 땅굴 라인과 이 땅굴 라인 사이에 땅굴을 관통하지 않고 시추해서 청암에서 올라오는 물 얼마나 깨끗한지 모릅니다. 그 땅굴과 전혀 피해서 우리가 시추를 해가지고 녹취를 위해서 거기에서 나오는 정상적인 물, 그리고 여기 오늘 발파석에서 이게 씻어서 나온 이 물하고, 그리고 산화실리콘이 접착 성분이란 산화실리콘이 융해되어진 물, 이 세 종류의 물을 오늘 어, 유튜브에 한번 담아서 여러분 앞에 보여드릴 테니 객관적인 입장에서 한번 어, 판단해 주시기를 남굴사 대표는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. 어, 남굴사 대표 사무실에 와서 저 여러분들이 그 세 종류의 물을 지금 보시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먼저 그 발파석을 씻었을 때에 그 물이 시큼한 물하고, 바로 그 옆에 우리 양주 땅굴 현장에 그 소위 우리가 산화실리콘 검사 결과에서는 규산소다가 많이 융해되어 있고, 또 공사장에 이 접착 성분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이러한 그 규산소다, 우리 산화실리콘 이 부분이 제가 뭐 덩이채로 어 작년 그 양주 땅굴 현장에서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. 거기에 이제 융해되어진 물이죠, 이게.
융해되어진 물이고, 그리고 이제 그 옆에 아주 그 청명한 이 물은 그 남굴사가 이천십오 년 그 오월 이십오일 경기도 남양주 수석동 야산에서 저희들이 그 청암 십팔 미터 전후 지점을 작업하면서 거기서 이제 올라온 물입니다. 이번 우리 작업은 땅굴을 관통하는 것이 아니라 땅굴을 그 비켜가서 그런 그 녹취를 하기 위한 작업이기 때문에 물이 얼마나 깨끗하고 정상적인 물입니까? 그러니까 그 규산소다라는 접착 성분이 이렇게 융기되어진 물하고, 그리고 어 저희 그 어 남굴사 사무실에 보관 중인 발파석을 저희들이 한번 씻어봤어요. 씻어봤을 때에 저기서 나온 시커먼 물, 이러한 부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면 그 객관적인 좀 땅굴 진실을 위한 객관적인 그런 어, 여러분 자료가 아닙니까? 또 이것도 우리가 어, 국가에서 인정하는 어, 연구소에서 우리가 분석했을 때 접착 성분, 발파석에 대한 그런 어, 데이터가 나왔습니다. 이것을 어, 이천십사 년 시월 삼십일 경기도 양주 어, 광사동 이백삼십오 다시 삼 번지에서 저희들이 이 기자회견을 한 것입니다. 자, 지금 이제 남굴사 어, 대표 사무실, 매송영락교 안에 있는 사무실, 여기에 우리가 십사 년 동안 아, 땅굴과 관련된 이러한 에, 물증 자료들을 제가 보관 중에 있고, 뭐 사실상 대한민국 언론이 관심을 가져주지 않기 때문에 저희들이 유튜브로서 이 진실을 지금 세계 자유우방 국가에 저희들이 지금 알리고 있는 그런 어, 현실입니다. 아무튼 자유 대한민국 자유주권은 저는 이제 한미동맹의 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아무튼 한미동맹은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날까지 영원 무궁토록 지속이 되어져야 됩니다. 그리고 반드시 김정은 독재 공산정권을 끝장내고 또 북한의 정치범에 수용되어 있는 북한 동포를 구출하고 지하교회 성도들을 구출하는 정말로 껴있는 한국교계 또 성도 어, 직임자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여러분 항상 기도해 주시고, 어, 우리 남굴사는 뭐 일단은 생명이 주어진 환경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이 진실과의 싸움에서 선봉자가 되겠습니다. 아, 여기 있는 이러한 객관적인 이러한 자료들을 여러분 보시고 과연 우리 남굴사가 땅굴에 대해서 국민들을 현역하는 그런 집단인지 아니면 진실과 싸우고 있는 저 진정한 정말 나라 사랑의 그런 애국단체인지 여러분들이 객관적으로 판단해 주시기를 이천십오 년 구월 십오일 남굴사 대표 사무실에서 다시 한번 유튜브로 호소합니다.